십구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구 강 강의는 우리가 명사구의 동명사구가 구와 절 속에서 그저 무슨 역할을 해야 되겠죠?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조금 설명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영어 순서. 그죠? 영어 순서. 제가 예를 들어서 삼형식 보자고요. 삼형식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죠. 그죠? 이 영어 순서는 세 가지 기능을 해요. 자, 무슨 기능 한다 그랬죠? 우리 to부정사 배울 때도 했죠. 자, 문장을 구성해요. 문장을. 문장. 자, 이렇게 문장을 구성할 수도 있고, 구도 구성할 수도 있고, 또 뭐 절도 구성할 수도 있다. 그럼 이 삼형식 갖고 문장을 만들어 보면 그대로 쓰면 되겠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그죠? 구는 to부정사구는 for 플러스 주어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ing구는 동사 플러스 ing, 주어는 소유격이죠. 그죠? 절은 접속사 플러스 영어 순서 쓰면 되겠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그죠? 자, 우리 앞에서 동명사구를 봤다고요. 동명사구는 무슨 역할을 하죠? 명사구니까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본 이 동명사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도 하고 목적어 역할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문장 속에서 하는 역할을 봤어요, 안 봤어요? 봤죠? 이번에는 구 속과 절 속에서 하는 역할을 보자는 얘기예요. 구와 절 속에서. 그러면 이 동명사구는 동명사구는 예를 들어 to부정사라든가 동명사에 여기도 뭐가 있겠어요? 영어 순서니까 목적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이런 데 가서 목적어 역할을 하더란 얘기예요. 속에. 그러니까 to부정사나 동명사 속에 들어가서 또 역할을 하더라. 또는 절로 가보세요. 절로 가보면 주어 역할이나 목적어 역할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절 속에서도 무슨 역할을 하더라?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더라. 그 이유는 왜겠어요? 이 영어 순서가 문장만 만드는 게 아니라 구도 만들고 절도 만들고, 그죠? 그럼 영어 순서 속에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러니까 그 속에 가서 역할을 하다 보니까 문장 속에서 주어 역할이나 목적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구 속에, 속에 들어가서도 목적어 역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절 속에 들어가서 주어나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번 강은 뭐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 당연히 구절 속에서 동명사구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면 되겠죠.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왔어요? 구 속에서 동명사구. 구해봐야 뭐 있어요? to부정사, 그죠? to부정사 구나 ing구가 있겠죠. 그죠? 두 개겠죠, 두 개. 거기서 이 구 속에서 이제 역할을 해요. 한번 보자고요. 자, 예문 보세요. 그의 최고의 선택은 주어. 그죠? 사기로 재산을 얻는 것을 포기하는 것, 보어이었다. 동사. 그죠? 영어 순서 몇 형식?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이 형식 구조죠. 그죠? 자, 이 형식 구조에서 보어 부분을 보자고요. 보어. 영어 순서 볼까요, 한번? 영어 순서 보면 포기하다가 뭐예요? 동사. 그 다음에 사기로 재산을 얻는 것 목적어죠. 걷다 뭐뭐 하는 것 있네. 그죠? 그럼 동명사구로 만들면, 그죠? 동명사구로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일단 동명사 하나 나왔죠? 얘는 뭐다? 동명사 구예요. 구의 구. 그럼 이 속에도 뭐 있어요? 동사가 있고 뭐 있어요? 목적어 있죠. 여 속에서도 다른 구와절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목적어 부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사기로 뭐라고 했어요? 사기로 부사, 재산을 목적어, 동사 얻다. 그죠? 목적어 담당하는 게 뭐가 담당해? 명사류가 담당을 할 거고, 그죠? 영어 순서 보세요. 그가 주어 빠졌으니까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에 그때 보세요. 뭐라고 붙었어? 뭐뭐 하는 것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붙죠? 그럼 얘를 뭐로 만들어? 동명사구로 만들 수 있겠죠. 그죠? 동명사로만 동사 플러스 ing에 목적어 플러스 부사. 그죠? 그래서 배열을 해봤어요. 배열을 해보니까 얻다, obtain 동사 썼어요. 이렇게 obtain. 그죠? 재산을 property 썼어요? 안 썼어요? 썼지? 사기로 by deception이라는 거 썼어요? 안 썼어요? 부사 썼죠. 자, 이렇게 동명사를 만들어 썼어요. 그럼 이 동명사는 어디에 들어가요? 다른 동명사구의 목적어로 들어가고 있죠. 그럼 큰 동명사 만들어 보자고요. 큰 동명사가 뭐예요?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뭐라고 나왔어요? 사기로 재산을 얻는 것을 뭐 하는 거? 포기하는 것. 여기 있죠. 여기. 동사 목적어. 그죠? 걔 만들면 giving up 동사, obtain이야 목적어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래서 큰 동명사 만들었죠.
그러면 밑에 배열한 거 보세요. 주어가 뭐예요? 그의 최고의 선택, his best choice가 주어, was가 동사, 큰 동명사구 있어요, 없어요? 있죠? 걔가 보어인데 그 속에도 영어 순서 있더라. giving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obtaining 이하 있죠. tips에서까지 얘네들이 동명사 구에서 무슨 역할을 하더라? 목적어 역할을 하더라. 그죠? 이제 그럼 구 속에서 동명사구 알아봤으면 우리 절 속에서 알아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뭐나 절 속에서 동명사구 있죠? 그러면 지금도 하나하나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영어 순서로 볼게요. 제가 자, 우리는 이 주어예요. 그 다음에 안다가 동사. 뭘 알아? 아는 내용이죠. 그죠? 대괄호 있죠. 자, 모든 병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걸 안다. 그죠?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가능하지 않다, 가능하지 않다, 예쁘다, 아름답다, 이형식 구조, 보어, 동사죠. 뭐가 가능하지 않아요? 모든 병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 주어네. 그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이 대괄호는, 박스는 영어 순서 플러스 뭐뭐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다, know의 목적어로는 that절밖에 못해요. 이거 that절로 만들어요. 그럼 that절이는 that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that절 만들었어요. 자, that절 속에도 뭐가 있어요? 주어가 있네요. 주어를 만들어 보자는 얘기예요. 여기 보세요. 주어. 그죠? 그러면 주어 여기 이렇게 표시한 거 보세요. 주어, 주어. 자, 우리가 모든 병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 동사 됐어요? 안 됐어요? 이렇게 됐죠? 얘네들은 보니까 무슨 역할 하겠어요? that절에 무슨 역할, that절에 무슨 역할? 주어. 그래서 해놨잖아요. that절에 여긴 잘못했죠. 여기 주어 역할이겠죠. that절에 무슨 역할? 주어 역할 하겠죠. 주어 역할 하면서, 그죠? 속구조 보세요. 요 속구조 보시면 자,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플러스 끝에 뭐로 끝나요? 뭐뭐하는 것으로 끝나죠. 그죠? that절의 주어 역할을 하면서, 그죠? 삼형식 영어 순서 플러스 뭐뭐하는 것이니까 동명사로 만들 수 있죠. 그럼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어 중복되니까 그죠? 생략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동사 보호하다 protecting 동사, 우리를 ourselves, 그죠? from every germ 부사 이렇게 해갖고 만들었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지우고 자, that절을 만들어 보자고요. That절. 그래서 여기 나오잖아요. 모든 병균으로부터 주어, 우리를 보호하는 것, 이 주어, 가능하지 않다는 것. 그죠? 얘는 that절 만들면 되겠지. 얘는 그죠? 만들면 영어 순서가 어떻게 됐어? 아까 전에 that 플러스 뭐예요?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죠. 그래서 주어 뭐로 만들었죠? 동명사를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주어 이렇게 딱 배열하면 되겠죠. Protecting이야 배열하면 되고 isn't 동사 possible 보어. 그래서 이렇게 배열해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영작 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we가 주어, no 동사 that절이에요. That절 속에도 그죠? 뭐가 있더라? That절 속에도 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보어가 있더라. 그죠? 그 that절 속에 주어 역할을 하더란 얘기예요. 즉, 절 속에서도 동명사구는 무슨 역할을 하더라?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거. 그죠? 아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연습은 구 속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요. 그죠? 자, 구 속에서는 두 개 한번 택해보자고요. 두 개, 이 번과 삼 번을 보자고요. 일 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해보시고 정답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보세요. 자연 근처에 사는 것을 즐기기 위해 문두부사 왔네요. 그죠? 그들은 그들의 부유한 생활을 목적어 포기했다. 동사. 영어 순서 몇 형식? 부사, 문두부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삼형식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주어 찾았고 포기했다 동사 찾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그 도시의 부유한 생, 삶, 그죠? 목적어 다 표시했어요. 뭐 부사만 만들면 되겠네요. 그죠? 자, 자연 속에 자연 근처에서 사는 것을 즐기기 위해, 자, 이 부사죠. 여러분들 나중에 부사구에서 to부정사로 만들면 돼요. 그럼 여기도 영어 순서 보자고요. 즐기다 동사. 뭘 즐겨? 자연 근처에서 사는 것을 즐기다 동사. 몇 형식? 삼형식. 그러니까 to부정사라면 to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동사 이렇게 만들었어요. enjoy라는 동사 만들었었어요. 그럼 나는 to부정사 구 속에 들어가는 구 속에 들어가면서 무슨 역할 하는 거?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하는 걸 만들면 되겠죠. 목적어는 누가 담당해? 명사류가 담당하죠. 그죠? 명사류 중에 아홉, 아홉 개 중에 누구냐? 고유한 뜻 보세요. 살, 사다가, 살다가 동사, 사, 그죠? 사는 것, 동사, 어디에 살아? 자연 근처에 부사. 몇 형식? 일형식 영어 순서 플러스 끝에 보세요. 뭐뭐 하는 것.
돼 있죠. 그죠? 그리고 enjoy의 목적어니까 누구로 만들면 돼? 동명사구로 만들면 되겠죠. 그죠? 그럼 동명사구로 만들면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부사가 되니까, 그죠? 그래서 살다 living, 어디 근처? 자연 근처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만들면 돼. close to nature 쓰면 되겠죠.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구 만들면 동사 close to nature 부사 이렇게 만들어서 to부정사 구 속에서 무슨 역할 하더라? 요 living 얘가 무슨 역할 하더라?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삼 번을 한번 보자고요. 삼 번. 가장 좋은 방법은 주어예요. 석면을 가진 값싼 재료를 사용하는 것을 멈추는 것, 보어 동사이다. 영어 순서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끝이죠. 자, 보어 역할하는 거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죠? 보어 역할하는 거 보시면 동사 한번 보세요. 동사가 멈추다, 동사 뭘 멈춰? 석면을 가진 값싼 재료를 사용하는 것, 목적어 플러스 뭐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동명사구로 만들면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목적어가 돼요. 그죠? 그러면 보어는 뭐가 왔어요? 뭐가 왔어? 동명사 구가 와 있죠. 그죠? 삼형식 영어 순서 플러스 뭐뭐 하는 것이니까. 그죠? 그럼 이번에 이 보어 큰 동명사 구에 속에 있는 목적어를 만들어 보자는 얘기예요. 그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장 좋은 방법은 주어 와 있죠. 동사 와 있죠. 큰 쪽 보어인데 보어를 동명사구로 만들었어요. 만들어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 동사 찾았어요. 그럼 목적어 부분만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목적어 부분 뭐예요? 석면을 가진 값싼 재료를 사용하는 것. 사용하다 동사. 석면을 가진 값싼 재료를 목적어. 예, 삼형식 영어 순서죠. 플러스 것. 뭐뭐하는 것 붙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동명사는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목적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만들어서 넣어보면 사용하다 using이죠. using. 그죠? 동사 썼어요. 뭐 석면을 가진 값싼 재료 쓰면 되겠죠. 값싼 cheap, 값싼, 그죠? 재료. 자, materials. 그죠? 그 다음에 석면을 가진 재료 with asbestos라는 거 어, asbestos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요게 뭐다? 목적어 될 거고, 그죠? 그래서 동명사 구가 동명사 구가 큰 동명사 구라는 것 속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그죠? 자, 이제 구에서 알아봤으니까 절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절에 대해, 절 속에서 동명사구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하나만 한번 택해 볼게요. 제가 일 번, 이 번과 삼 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이 번 보세요. 주어, 그것은 진흙과 몇몇의 다른 물질을 섞는 것이 왜 추천되어지는가를 보여준다. 추천되어지는가를 목적어 보여준다. 동사. 영어 순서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주어 그것은 that 보여준다 동사 왔어요. 그죠? 자, 이제 뭐 만들어야 되겠어? 진흙서부터 추천되어지는지 이거 만들어야 되겠, 되겠죠. 그죠? 그럼 목적어 역할하니까 당연히 누가 담당해요? 명사류고, 명사류 중에 이와 같이 의문사가 들어있으면 의문사절로 만들면 돼요. 나중에 배우겠지 이거 의문사절로. 그러면 영어 순서 알아야 돼요. 그죠? 왜 의문사로 접속사 역할이죠? 추천되어지다 보어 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진흙과 몇몇 다른 물질을 섞는 것 주어죠. 그래서 만들면 자, why 플러스 영어 순서 이 형식이니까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Why 있죠? Why절 만들었어요. 그죠? 대괄호 안에. 그죠? 그 다음에 주어가 있어야 될 거고 여기는 주어가 와야 될 거고, 그죠? 동사, recommended 보어 다 있네. 주어만 만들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주어를 만들려면 여기 나온 주어겠죠. 주어를 만들려면 이게 뭐예요? 주어 역할 누가 담당해요? 명사류가 담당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명사류 중에 누군지 알아보려면 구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분해 보세요. 섞다, 동사. 뭘 섞어? 다른 물질을 섞어. 뭐랑? 진흙과 부사. 그죠? 그래서 영어 순서 써보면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플러스 끝에 뭐 붙었어요? 뭐만은 것 붙었네. 그죠? 그래서 동명사구로 만들면 되겠죠. 동명사구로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사 플러스 ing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배열만 하면 되겠죠. 여기 섞다, 자, mixing 동사 썼어요. 그죠? 목적어 써야 되겠네. 목적어 다 몇몇의 다른 물질 some other, 그죠? materials 목적어 썼어요. 그죠? 누구와 함께 써? 진흙과 함께. with, 그죠? mud.
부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 why절이라는 절 속에 여기도 영어 순서가 와야 되는데 누가 필요했다? 주어가 필요했다. 그 다음에 is가 동사, recommended 보어, 그죠? 주어 역할 담당한다. 뜻 보니까 뭐로 만들 수 있다? 동명사구로 만들 수 있더라. 그죠? 자, 지금 보신 거는 간단해요. 그죠? 자, 명사구인 동명사구는 문장 속에서 주어, 보어, 목, 목적어 역할도 할 수 있고, 그죠? 또는 구 속과 절 속에서도 할 수 있더라. 얘네들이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더라? 얘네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역할을 문장 속에서도 할 수 있고 구와 절 속에서도 할 수 있다. 지금 우리가 본 십구 강은 구와 절 속에서 하는 역할이겠죠. 자, 그럼 다음 이십 강은 이제 실질적으로 작문 속에 적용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